안녕하세요. 박석홍 목사입니다. 청소년을 위한 영어 성경 읽기 킹제임스 성경입니다. 청소년뿐만 아니라 킹제임스 성경에 관심이 모두 와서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킹제임스 성경을 본문으로 택한 것은요, 킹제임스 성경이 지금의 영어의 문법 체계를 형성하는 가장 기본적이며 또 지금의 모든 영법에 형성되는 데 번역된 성경이기 때문에 뭐 고어나 여러 가지 인칭대명사 또 낯선 것이 있더라도 계속 보면 쉽습니다. 동사에 어미가 붙는, 그 다음에 인칭대명사 thou 이런 부분 소수에 지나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낯설어도요, 자꾸 보면 익숙해지고 오히려 킹제임스 성경의 그 영어 번역하는 그 수준이 중학생 수준, 영국의 수준, 오히려 지금의 엔아이브이나 이런 데서 더 대학 수준의 단어로 바꿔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킹제임스 성경이 더 보면은 더 쉽고, 또 킹제임스 성경 안에 십칠 세기에 영어를 번역하면서 히브리어 문법, 또 히브리어에 살아있는 그런 병렬 구조식의 번역, 그다음 헬라의 그 문법이 살아있는 그런 성경이라는 특징이 있어서 제가 킹제임스 성경을 본문으로 택해서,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계속 봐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시간이 나는 대로 어, 그 토막토막 어, 만들어서 저의 채널 영어 공부 재생에 넣어 놓을 겁니다. 언제든지 필요한 대로 와서 보면 되고, 특별히 제가 전도한 우리 학생들도 와서 보면 되겠습니다. 처음엔 여러 가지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 이야기를 토막토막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움을 주고자 만들으니까요. 적극 활용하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예, 성경의 내용을 먼저 우리나라 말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레위라는 사람을 예수님이 부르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레위라는 사람을 불렀다는 것은 곧 우리를 부르는 예수님의 그 부르심, 어떻게 되는 것과 연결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레위를 부를 때는 이 레위라는 사람이 이제 그 사람이 그 직업이 있었어요. 여기서는 이제 세관이랍니다. 그러나 그 그때 이스라엘에서 그 세리라고 하는 사람들은 로마 식민지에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의 고혈을 짜서 백성들에게 돈을 많이 거두고 자기들이 떼어먹고 또 남은 걸로 세금을 내는 죄인들로 인정된 손가락질 받는 매국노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그 레위라는 사람을 불렀는데, 이 마가복음에 이 레위라는 사람은 마태복음에는 마태복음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이면서 마태복음이란 어, 마태복음을 저술한 중요한 역할을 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그 삶 속에 그의 그 레위란 사람이 이제 세무 일을 끝나고 난 뒤에 친구들과 먹고 마시는 일, 그게 예수님 참으로 손가락질 받는 죄인이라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과 더불어 식사를 나누시고 그들에게 그 레위를 부르셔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여기에 있는 이 말씀은 사실은 이 레위를 이 부른 예수님의 이 내용은 내 우리를 부른 것과 너무나 적용될 수 있는. 자, 읽어보겠습니다. And he went forth again by the seaside. Uh, he went 여기 he went forth again by seaside. 예수님이 바닷가로 가시고 and all the multitude, multitude resorted unto him. 많은 무리가 resort. 어, 여기 이제 단어 설명했습니다만 resort는요, 어, 피, 어, 휴양지, 지금은 리조트 휴양지라 하지만 다른 뜻으로는 의존한다. 다른 대안이 없어서 특히 좋지 못한 것에 기대게 됨을 나타낸 용어로 쓰여 있는데 어, 이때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막 그 병든 자를 고치니까 사람들이 막 몰려드는 거죠. 이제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등장했다는 그런 기대도 있고 선지자 나타났다. 그래 병든 병을 고쳐받을 수 있다는 기대. 그래서 resort하는 몰려드는 거예요. 기대하는 거예요, 예수님. 근데 unto him 예수님께 and he 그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And as he passed by 그, 그 일 후에 he saw Levi. 자, 예수님은 이렇게 multitude 가운데 누구를 보냐면 한 사람만 봅니다. He saw Levi. 그가 알패오의 아들인데 앉아 있습니다. Sitting at the, 그 그가 앉아 있는 삶의 자리 at the receipt of custom. 이거 이제 물건 사고 이게 receipt 영수증인데 그거를 하는. 그래서 이제 다른 번역에는 세리, 세관에 앉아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그의 이제 이 레위의 직업이기도 했습니다. And said unto him, follow me. 그런데 예수님이 follow me, 나를 따르라. 많은 무리, multitude 중에 예수님은 한 사람 레위에 관심을 가지고 그를 뭐 했다? 따르라. calling입니다.
And he rose and followed him. 그가 일어나 예수님을 따르나. 아, 대단한 삶의 변화입니다. 자, and it came to pass, 그 이후에, that as Jesus sat at meat in his house. 요 his house가 이제 어, 레위 집이죠. Many publicans and sinners sat also with Jesus and his disciples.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죄인들과 여기 보면 many publicans, publican이니까 이제 이 publican이 누구냐? The receipt, receipt of custom의 일을 하는 사람. 이게 이제 publican입니다. 자, tax collector라고 다른 데는 번역했는데 힘내 성경은 publican. 자, 다시 이거를 헬라로 찾아보니까 tax collector, 세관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으나 힘내 성경에서는 이게 publican으로 되어 있습니다. 밑에 좀 단어를 설명하면 publican, a person who owns or manages a pub. Pub이 뭐냐면 a building where people go to drink and meet their friends. 회합의 장소죠. 사람들 만나 술 마시고 친구 만나는, 요새로 말하면 카페 정도, 어, 호프집 정도, 호프집의 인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더 우리가 성경 깊게 들어가면은 이 레위의 삶은 그가 사람들 물건 주고 팔고 난 뒤 영수증, 세관의 일을 했지만 그러나 그 방, 방과 후랄까요? 업무 후의 삶은 publican이었어요. 사람들 모여서 술 마시고 잡담하고 노는 거였죠. 그거는 예수님 당대뿐만 지금도 마찬가지죠. 사람들이 카페 모이거나 호프집 뭐 일과 후에 노래방 가거나 하는 거. 그런 것이 여기에 흔히 이 레위의 지금 직업으로 볼 때는 세를 보지만 그러나 이 publican이라는 단어는 레위 직업뿐만 아니라 그의 삶의 내부까지 들여다보는 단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and sinners sat also together with Jesus and his disciples. 자, 이제 예수님이 가니까 그의 제자들도 같이 갔고 예수님과 제자들이 어디로 들어갔냐? 이 publican과 죄인들. 자, 예수님의 전도 전략은 먹고 마시는 거였습니다. 뒤에 또 나옵니다. For there were many and they followed him. 이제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게 follow입니다. Follow. Follow의 단어 제가 여기 설명하지 않았습니다만 이 follow는 뒤따라가는 걸 말합니다. 그러나 여기에서는 이제 follow는 leader, 이 리더는, 지도자는 예수님입니다. 따르는 겁니다. 우리는 누구를 따르는 팔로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팔로워 되기를 축복합니다. And then the scribes and Pharisees saw him eat with publican. 드디어 예수님의 그런 전도하는 모습, 사귀는 모습을 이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publican과 sinner가 먹고 마시는 것. They said unto his disciple. 그래서 그 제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뭐 한마디 했네요. How it is that he eats? 왜 그가 eats 여기 th 붙었죠. 현재 drinks 먹고 먹고 마시고 누구냐? Publican 어? 먹고 노는 사람들하고. 제가 세리라고 보는 먹고 노는 어떤 삶의 내부를 말하는 겁니다. Publican하고 sinner. 어, when Jesus heard it, he said unto him. 예수님께서 그걸 들었을 때 he says unto him. 그들에게 말하기를 they that 강조입니다. Are whole have no need of the physician. 온전한 사람은 have no need 필요 없다. 뭔가 physician이 이제 의원이라고 돼 있는데 이 physician은 여기도 제가 썼습니다. A doctor. 예, 제가 어, 이 영영사전의 설명은 어, 제가 이제 영영사전 설명으로 여기 A doctor is special one who is special in general medicine, not surgery. 외과 수술하는 의사를 말하는 게 아니라 의원, 내과 처방해주는 이런 사람들 말. 자, 온전한 사람은 이 의원이 필요 없고 그러나 나라의 법이에요. But they that 이 강조입니다. 누구냐면 are sick 병든 자에게. 자, 그래서 내가 I came come I came not to call the sin, the righteous. 내가 not able be not to call come not to call the righteous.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라 but sinners 죄인을 불러서 to repentance. 이 킹제임스 성경에 다른 성경은 but sinner 부르 죄인을 부르러 왔다 하지만 킹제임스 성경은 to repentance 이 부분이 이 부분이 킹제임스 성경에는 죄인을 불러 회개케 왔다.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라는 내용이 빠뜨려져 있는 겁니다. 다시 단어를 보겠습니다. 단어를 보기 전에 전체 이제 알겠죠? 예수님이라는 우리 그분은 이제 많은 사람이 이제 메시아라는 기대나 또 병든 자를 고치는 그런 능력 때문에 이제 기대기 시작했을 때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레위. 근데 그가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따랐던 이유가 예수님이 이제 그의 삶의 내부로 들어오셨어요. 그의 삶의 이와 같은 먹, 먹고 노는 삶을 바꿔놓은 거죠. 이게 우리의 변화입니다. 자, 그런 단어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Multitude, an extremely large number of things and many. 문제나 뭐 그런 것도 많은 문제일 때 things도 포함됩니다. 사람뿐만 아니라 multitude, 무리라 사람일 때 무리, 어려운 난제들 많은 multitude 다 포함됩니다. Multitude 여기 멀 multi 나오죠. 멀티플레이어. 네. 축구에서 뭐 수비, 그 다음에 중앙, 그 다음에 공격 다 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 축구에는 이 멀티플레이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자, 다시 리조트, 이제 여기에 휴양지란 명사로 뿐만 아니라 의존한다는, 기댄다는 거예요. 이제 성경에 수많은 이스라엘의 참 정치적 억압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 또 질병에 연약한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의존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receipt, a piece, 이거 영수증인데 a piece of paper, 어, 종이 무슨 종이냐면 that show that goods or service have been paid for. 뭐를 보여주는 거냐면 종인데 뭘 보여주는 거네요? 물건과 또 서비스를 하고 난 뒤 지불됐다는 receipt란 receipt, a piece of paper that shows that goods are or service have been paid for. 자, 여기 또 custom, 여기 이제 고객이란 단어이기도 하고 customer, 소비자, 고객 이렇게. 그러나 여기에서는 the fact of a person or people buy goods or service at a shop. 여기 이제 설명되어 있네요. 음, 사람이 이제 또 물건을 가게에서 사고 하는 사람들, 고객이. 네, 여기에서 오늘 굉장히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publication. 신약 성경에서는 publication을 했다는 거. 삶의 내부를 들어보게 하는 것. 세리로서 뭐, 일, 그의 직업만 말한 게 아니라 그 직업 이후에 그의 삶을 보여주는 publication.
A person who owns or manages a pub, pub이 a building where people go to drink and meet their friends. 어, 어떤 소유주 또 관리자, 펍을 관리한 이 펍이라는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이 먹고 친구들을 만나는 장소, 카페, 아까 얘기했죠? 호프집. 자, 레위의 삶이 세관에 앉아서 그런 일을 할 뿐만 이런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뭐 돈이 생기니까 퍼마시고 친구들로 노닥거리는 일이 업무였죠. 그러나 그를 예수님 부르셔서 변화시킵니다. A physician, a doctor is especially one who is especially in general medicine and not surgery. 제가 어, 이걸 한번 앞에 한번 읽었으면 또 읽는 영어 공부를 하게 하기 위한 거죠. 이게 이제 영어의 who, 주로 이런 단어를 설명할 때 who라 해서 관계대명사. 어, 특별히 어떤 사람이냐면 who is special in general medicine, 약을 처방하는 거, and not surgery, 외과 수술하는 사람이 아니라 외과 수술하는 사람이 약을 처방하는 그런 특별한 사람을 의원이라 한다. 그러나 영어는 especially one who is especially in general medicine and not surgery. 영어식 구조로 이해를 해야 됩니다. Repentance. 예, 이것도 다시 영영사전, 옥스퍼드 영영사전. 옥스퍼드 영영사전이 이제 그 십칠 세기를 다 포함하는 영어이기 때문에 이걸로 제가 옥스퍼드 영영사전으로 풀이를 기록해 놨습니다. 어, repentance라는 것은 이제 회개인데 the fact of showing that you are sorry for wrong that you have done. 회개라는 게 뭐냐? 어, 뭘 보여주는 사실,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건 뭐냐면 네가 미안한 마음을 가진 거. 뭐에 대해서냐면 wrong what you have done, 한 일의 잘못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을 실제적으로 보여주는 거, 이게 회개다. 분명 회개. 어, 이거는 생각, 마음, 삶의 모든 것 변화. 성경에서 회개는 모든 걸 포함합니다. 아, 나 이제 잘못했어요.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삶의 모든 것 바뀌는 거죠. 자, 중요 문법 앞에서도 이야기했습니다만 이제 어, 십육 절 십칠 절에 예수님이 그 죄인들과 sinners and publican, 죄인들과 그 다음에 그 세리 곧 publican 레위 사람들 주변의 친구들이었죠. 그들과 뭐냐, 먹고 마시고 이야기한다. 여기에 뭐냐, 현재형을 썼어요. 자, 이거는 우리에게 뭘 말하냐면 지금도 예수님은 전도자들, 저도 마찬가지죠. 학생들하고 먹고 마시고 대화 나눕니다. 그럴 때 거기서 제자를 얻는 거죠. 그래서 지금도 오늘 아침에도 이미 학생들은 여덟 시에 청석공원에 많은 애들이 모여있었어요. 거의 뭐 일진급의 애들인데요. 그들에게 빼빼로도 나눠주고 그들에게 또 사주기도 하고 햄버거도 먹고 대화 나눠서 그 중에 다른 자를 제자를 얻는 겁니다. 저도 예수님께 배우는 거죠. 관계대명사 that 여기에 보면 they that 강조됐습니다. they that 그들은 누구냐면 그 whole 건강한 자는 have no need of physician, 필요 없다. 뭐가 의원이 필요 없다. They that are who uh, they that are whole have no need of physician. 제가 하는 intonation 그리고 킹제임스 성경, 그 일반적으로 앱에는 킹제임스 성경도 같이 따라오고요. 폰에 성경 앱을 깔면, 그리고 그게 그 미국의 아주 저명한 성우가 낭독한 그 발음이 있어요. 그걸 들으시면 좋겠고요. 저는 여러분의 영어를 이제 이야기하면서 여러분의 영어를 이해하는 방식. They that are whole have no need of physician. 그거는 이제 영어를 이해하는 말하는 방식입니다. They that are whole have no need of physician. 어, 연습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말을 할 때도 이와 같은 관계대명사 who를 사용하는데 여기서 that이 사용된 걸 강조하기 위한 겁니다. 그 다음에 not A but B 구문. I came not to call the righteous but sinner to repentance. 어, 죄인을 I came not to call the righteous. 제, I came not to call the righteous but sinners to repentance. Not A but B. 전화가 왔네요. 어, I came not to 뭐 not A but B 뭐 쉬운 문법이죠. 뭐뭐 하러 강조, 이거 일종 강조할 때만 I came not to call the righteous. 예수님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but sinner, 여기서 의인을 자처한 사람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이었죠. 그러나 이제 그냥 뭐 놀고 먹고 뭐 그런 사람들, 예수님이 오히려 어, 의인이라 자처한 사람은 예수님을 판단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는데 몰아냈고 이 죄인들이 예수님께로 와서 삶을 돌이키고 예수님의 제자 되었습니다.
자, 성경 공부입니다. 이제까지 제가 다 했는 것이 농축되어 있습니다. Eat with publicans and sinner. 이게 예수님 전도 전략이었습니다. 함께 식사한다는 것은 각 나라마다 깊은 뜻이 있고요. 유대인에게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 받아들이는 모습이 식사를 나눈 거죠. 어, 그런데 예수님 죄인과 더불어 먹고 마시고 그 가운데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레위는 마태복음은 레위라고 되어 있지만 마태복음은 구 장 구 절 십삼 절의 마태입니다. 마태복음 주인공 저자 마태입니다. 많은 죄인들 가운데서 마태라는 제자를 예수님 얻으셨고 우리가 어떻게 귀한 제자를 얻을 수 있는가? 아, 저는 이 방법을 따릅니다. 십칠 절 Not to call the righteous but sinner to repent. 다시 반복됩니다만 예수님은 함께 식사하는 전도 전략을 사용했지만 그 죄인들을 회개하여 어, 회개케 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리고 follow 예수님 follow가 되는 거죠. 우리도 그런 삶이 변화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죄인들과 먹고 마시고 대화를 나누셔서 어, 제자를 얻었습니다. 우리 또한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실 수 있는 거룩을 성을 지키지만 그러나 죄인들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교제하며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지금 교회가 세상과의 접촉점을 잃어버림으로 교회가 고립됩니다. 사역자들도 또 성도들의 삶과 분리되며 고립됩니다. 그러나 복음을 들고 들어가게 하시고 그들과 먹고 마시고 그들의 삶의 눈물을 알게 도와주시고 거기서 영혼을 얻어 제자 삼는 역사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정령 삶이 변화되는 회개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